여러분, 저 세팅 완전 잘했죠? 이게 유부김밥이고요. 이거 유부. 이게 불닭김밥이에요. 여러분, 맛있게 먹자. 여러분, 저랑 김밥 먹으실래요? 김밥. 김밥. 강추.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목이 갈수록 <laughs> 아파요. 왜냐면 약 먹을 시간이 지났거든요. 여러분, 저랑 김밥 먹으실래요? 저랑 김밥 먹어요. 무슨 김밥 먼저 먹어볼까? 불닭김밥을 먹고 유부로 입을 안정화시키기. 김밥은 꼬다리예요. 여러분, 꼬다리 좋아하세요? 저 꼬다리 좋아하는데 저 꼬다리만 먹고 싶을 때도 많아요. 근데 배불러요. 꼬다리 많이 먹으면. 매워. 매울 것 같아. 한 입만. 여러분, 저 혼밥 못 타서 이거 키고 꼭 먹어야 돼요. 다 먹고 말하라고요? 이거 맵다. 여러분, 어제는 아침에 빵이랑 매워. 요거트 먹고 이후로 처음 쌀을 먹어요. 여러분, 매워요. 여러분, 이거는 쿠폰으로 샀어요. 아이스 핑크 매그놀리아. 자몽이랑 구아바인데 이거 약간 어디서 먹어본 맛 나는데 너무 맛있거든요? 아무튼 핑크 매그놀리아 레모네이드, 핑크 레모네이드 맛나요. 여러분 너무 매워요. <laughs> 너무 매운데? 나 맵찔이 됐네. 이것 봐, 나 맵찔이야. 여러분, 제가 그렇게 말하던 유부김밥이에요. 제 얼굴만 하다고요? 제 얼굴만 하다고요? <laughs> 저 재밌죠? 저 재밌게 놀죠? 저랑 놀고 싶죠? 제 눈만 하다고요? 장난 그만하고 먹어볼게요. 유부암. 제가 노래를 부르던 유부김밥이에요. 말 그만하고 먹으라고요? 말 좀 들어주세요. 목소리도 안 나오는데 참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정말 정말 먹고 싶었던 제가 정말 정말 먹고 싶었던 유부김밥의 맛이에요. 여러분, 김밥에 단무지 들어간 거 좋아하세요? 저는 김밥에 단무지 들어간 거 초등학교 때는 되게 싫어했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 나트륨의 농도가 막 채워지면서 김밥에 단무지가 없으니까 허전하네? 이렇게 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부터 김밥에 단무지를 넣어 먹는데 이 유부김밥에는 단무지가 사실 안 어울려요. 그래서 단무지를 뺄 거예요. 근데 불닭김밥 되게 개매워요. <laughs> 불닭김밥 개매워. 리얼로 이거 봐요. 여러분, 당근 좋아하세요? 당근김밥 너무 매워. 너무 매워. 너무 매워.
저희 집 앞에 있는 오매김밥이에요, 이거. 오매김밥. <laughs> 이사 왔을 때 한번 사 먹고, 이게 아주 가끔 한 6개월에 한 번 생각나요. 유부김밥이 여기에밖에 없거든요, 저희 동네에는. 아무튼 근데 이거 불닭김밥 이거 중독성 있어. 이게 진짜 무식하게 매운 게 아니라 엄마가 해준 반찬인데 개매운맛. <laughs> 여러분 제가 막 장갑 끼고 마스크하고 모자 쓰고 똘똘 다 싸매고 나갔거든요. 근데 저보고 도를 아십니까? 해서 저한테 말 걸었어요. 처음이에요. 그런 분들이 저한테 말 거는 거. 제가 좀 꽃도 좀 달았어야 됐나 봐. 그러니까 말을 막 거는 거 아니었을까? 여러분 제가 2시 반에 실강이거든요. 인생 참 바빠. 그치? 여러분 불닭김밥 먹어볼게요. 여기에는 특이한 게 여기 사장 부부가 하시거든요. 사장님이 쫄면과 라면을 담당하시고 그 아주머님이 김밥을 담당하세요. 자부심이 있는 김밥이세요, 이 분들은. 여기 이런 야채 볶음이라고 하나? 이 감칠맛 나는 게 모든 김밥에 다 들어가 있어요. 양파인 것 같은데. 아무튼 여러분 저 광 받으니까 어때요? <laughs> 환자 안 같죠? 저 이거 찍는다고 눈썹도 그렸어요. 저 대단하죠? 저 멋있죠? 그러니까 불닭김밥 먹는 진짜 개맵다. 빨리 수혈. 유부김밥 수혈. 여러분, 저 맵찔이냐고요? 저 맵찔인가요?
저 불닭김밥 못 먹겠어요. 저 사실 지금 조금 배불러요. 여러분, 밖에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. 목소리가 근데 밖에 나가니까 내가 밖에 나간 걸 알았나 봐. 목이 너무 따끔거려가지고 사실 밖에 오래 있지도 못했어요. 저는 약간 벤치에, 아무도 없는 벤치에 앉아서 좀 쉬고 싶었는데 왜 이렇게 매워? 여러분, 저 마지막으로 꼬다리만 먹을까 봐요. 역시 여러분, 제가 말했죠. 저는 김밥을 6개밖에 못 먹어요. 너 김치 몇이야? <laughs> 너 김치 몇이야? 제가 사실 그 수화당에 그 성신여대 앞에 있는 김밥집에 그 불닭김밥이 있어요. 불갈비김밥인가? 제가 먹은 김밥 중에 진짜 개매웠거든요. 근데 여기 이거는 차원이 달라. 이거는 진짜 와, 개킹 받는다. 약간 이런 느낌. <laughs> 저 웃기죠? 저 오늘도 그대들의 유머 포인트를 하나 잡아주셨나요? 저 집에서 혼자 되게 잘 놀죠? 저는 항상 혼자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저 아픈 사람 같다고요? 네, 저 진짜 아니, 난 진짜 오늘 너무 충격이었어. 나 도를 믿습니까가 처음 나한테 그렇게 말거든. 여러분, 아직도 매워요. 매우니까 나 빨리 이거 먹고 그만 먹고 싶어. 나 그만 먹고 싶어. 내일 먹자 뭐. 내일 김밥 전으로 먹으면 돼요. 이 불닭김밥은 진짜 재미삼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은 꼬다리지. 저 진짜 잘 논다고요? 저 지금 김밥 가지고 15분 논 거예요? 자, 마지막 김밥 한 입만. 배불러.
끝. 여러분, 저 단무지 남기는 애예요. 단무지 먹을 사람. 여러분, 마지막 치얼스. 앵간히도 먹고 싶나 보다, 생맥주. <laughs> 사실 이자카야 너무 가고 싶. 이자카야에서 감자 샐러드랑 생맥주 먹고 싶어요. 킹 받는 짓 하나만 할게요. 저 기분 왜 좋냐고요? 저 지금 제일 좋아하는 음식 먹어서 기분이다. 하이. 저 혼자서 진짜 잘 놀죠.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밥 먹고 있다고. 여러분, 오늘 커피는 드셨어요? 날씨 너무 좋으니까 산책도 하세요. 그럼 정말 안녕. 너 김최 몇이야? <laughs>